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삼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불듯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이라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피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 입에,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리니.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말씀의 분위기가 바뀌어서 유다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압제하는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까지는 유다가 다시 돌아와서 받을 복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이제는 반대로 이제 유다를 공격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유다는 구원해 주시고 앗수르는 이제 심판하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전반부 보면 여호와께서 심판하러 오실 것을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 온다라고 했습니다. 주권자이시고 구원자이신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공의의 심판주로 오실 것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오신다, 여호와의 이름이 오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 여, 과거에 여호와의 이름은 유다의 교만한 자들에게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의 압지자들에게도 무시를 당했던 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했죠. 그러나 여호와의 이름은 동일한 이름으로 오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너희들이 무시한 여호와의 이름이 오셔서 그 이름으로 오셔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원방에서부터 오신다 했습니다. 원방에서부터. 죄악과 불신으로 멀어졌던 여호와께서 심판을 위해서 직접 반드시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너희들은 무시했지. 근데 여호와의 이름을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진 거죠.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졌죠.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게 한다 그랬습니다. 떨어지게 만들고 그게 죄죠. 죄 때문에 원방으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그걸 딱 그냥 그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오셔가지고 직접 오신다는 뜻이죠. 가까이 오셔가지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오다라는 말은 미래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예언적 완료형으로 앞으로 오실 것인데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냥 오셨다. 이것은 반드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오실 하나님을 지금 오신 것으로 딱 표현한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마음이 결정하셨고 이건 시간이 되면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앗수르를, 유다를 압제한 앗수르, 하나님께서 유다를, 회복된 유다를 다시 복을 주시면서 그 유다를 압제했던 과거를 가진 앗수르한테는 하나님께서 오셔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 그 하나님 백성을 과거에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은 과거에 괴로움을 당했던 그러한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다 관리하신다는 거죠. 그 괴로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후반부부터 보면요, 여호와께서 생생한 진노로 심판하신다. 어떻게 심판하실지 말씀합니다. 그의 진노가 불불듯하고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진노는 분노로 인해서 콧구멍이 팽창하고 거친 콧김을 내쉬는 모습을 묘사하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한 거에 대한 진노를 가지고 계신지 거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진노하심을 보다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불타다, 불탄다라고 하는 말은 <clears throat> 여호와의 진노가 불붙듯이 맹렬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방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붙듯이 아주 맹렬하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살아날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빽빽한 연기와 입술에 가득한 분노와 맹렬한 불같은 혀와 하수 같은 호흡은 여호와의 심판이 압도적으로 임할 것을 묘사하는 표현들입니다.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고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그의 입술은 분노가 찼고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고 그의 호흡은 창일하여 목까지 미치는 하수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압도적인 여호와의 심판입니다. 아무도 거기서 헤어나올 수 있고 그것을 극복할 수 없는 심판입니다. 다 그 심판 속에 철저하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와의 심판의 모든 대적이 굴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여호와의 심판을 벗어날 대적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신앙으로 있다가 징계받으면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만 섬기는 삶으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주변을 다 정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 정리해 주신다. 그리고 과거의 고통까지 하나님께서 다, 다 위로해 주시겠다고 하는 그 괴롭게 했던 자들까지 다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와 믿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 중심으로 주변을 다 정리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 후반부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열방을 뒤집고 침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열방을 까부르고 열방을 까부른다 라고 했습니다. 키로 까부른다. 여호와께서 농부처럼 추수한 곡식 중 알곡과 쭉정이를 곤란에 정리하듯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쭉정이는 날려버리고 알곡만 모아두실 것입니다. 멸하는 키로 까부르신다 라고 했습니다. 불로 쭉정이 같은 열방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쭉정이를 해놓고 다시 그 불을 지펴가지고 다 그냥 어, 그것을 태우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가 재갈을 물리신다라고 했습니다. 재갈은 말을 통제하는 도구입니다. 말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재갈을 물려서 통제를 합니다. 미혹하는 재갈이라 했습니다. 미혹하도록 하는 재갈. 재갈 그러니까 제 방향으로 가도록 해야 되는데 오히려 미혹을 받아서 길을 헤매도록 이 재갈을 물려가지고 인도한다는 거죠. 길을 잃도록 이끌어가는 재갈입니다. 이방 민족들이 심판받을 자격을 갖추도록 온갖 악을 자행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는 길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심판받을 이방인은 심판을 받을 만한 죄를 짓도록 하나님께서 재갈을 물려가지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방인 심판받을 길로 질주하도록 그걸 유기하로, 유기라고 이야기해요. 유기. 로마서 말씀에 내어버려 두셨다. 그들이 죄를 범하도록 내어버려 두시죠. 거기서 다시 돌아오는 길을 찾지 못하도록 내버려 두시고 권면도 하지 않으시고 그러다가는 너희들은 심판받는다 이런 말도 그들에게 해주지도 않으시고 그들이 그, 그 우상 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는 그런 삶 속에 그냥 빠져가도록 재갈을 물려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도록 계속 다 그 방향으로 가도록 이끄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방 민족들이 여호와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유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닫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주변을 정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괴롭게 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다 그 사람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삶을 살면서 야, 우리를 믿는다고 믿음 때문에 고통스럽게 하고 교회 다닌다고 그것 때문에 이 불이익을 주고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 정리하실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열방을 까부르며 재갈을 물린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도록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똑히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을 정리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일이 있다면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열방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